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더 보험의 고정욱 강사입니다. 실전에 바로 써먹을 수 있는 보험 리모델링 화법 네 차시로 준비를 했는데, 이 네 차시는 리모델링 할 때 가장 기본이 되는 그러한 부분들을 앞으로 요 부분만 습득을 잘 하신다면 굉장히 좋은 컨설팅을 제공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꼭 알아야, 알아야 될 핵심 사항 세 가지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리모델링 설득이 아닌 납득. 예, 제가 자주 쓰는 말인데 설득보다 납득을 시킬 수 있다라면 정말 고객분들한테 거절 처리를 받지 않고 좋은 화법으로 결과적으로 클로징 확률을 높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명백한 근거를 바탕으로 납득할 수 있는 그러한 화법을 전개해서 컨설팅 결과, 즉 클로징 성공 확률을 높일 수 있는 그러한 네 가지 화법을 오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최근 보험 리모델링 시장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가 부진해졌어요. 사실 보험도 돈을 주고 구매하는 상품이거든요. 그래서 경기가 좋을 때 보험을 많이 판매할 수 있지만 보험 리모델링 시장은 또 다른 측면이 있다. 말씀드렸듯이 경기가 부진하게 되면 우리 소비자분들은 고민합니다. 애 학원을 하나 깨야 될까? 아니면 보험을 하나 깨야 될까? 이런 시장의 니즈가 결국은 우리들을, 컨설턴트 분들을 부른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보험사들이 한참 어려웠습니다. 지금 보험 리모델링 시장이 굉장히 황금기인 거는 몇 년 정도 됐거든요. 대한민국 보험사들이 어려워져서 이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뭐 저해지, 무해지 보험 같은 걸 출시시키고, 그리고 뭐 갑상선암이 일반암으로 회귀하고 없던 담보들이 많이 만들어졌습니다. 거기에다가 더 나아가서 이런 시장이 황금기를 계속 유지하고 있다 보니까 보험사들이 엄청나게 경쟁을 하죠. 그래서 뭐 가입 한도를 높인다라거나 또는 가입 문턱을 낮추는 이런 식으로. 그래서 결국은요, 보험 리모델링을 하기 너무 좋은 지금 시장이 만들어지고 있다. 그래서 보장 컨설팅 어떻게 해야 되느냐? 기본적으로 보험 리모델링은 보장을 할 때 컨설팅 기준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보험 가입할 때 세 가지 보는 게 뭐죠? 예, 보장의 크기, 보장의 범위, 예, 보장 범위, 그리고 보장 기간의 길이, 이 세 가지를 보거든요. 이 세 가지를 기반으로 해서 우리가 보험료, 소비자가 납입할 수 있는 보험료, 여기에 맞춰서 컨설팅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보험 리모델링 할 때 핵심 포인트는 일단 보장의 삼 조건, 앞서 말씀드린 보장의 삼 조건과 보험료가 비례한다라는 거. 다시 말씀드리면 어느 누구도 보장기간이 긴 상품, 보장 범위가 넓은 상품, 그리고 보장 크기가 큰 이러한 보험 상품들을 원합니다.
하지만 누구나 이걸 taking, 구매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첫 번째 요 부분을 우리가 고려해 봐야 되고, 두 번째 시간의 개념. 자, 과거에 보험을 가입했을 때의 시기, 그리고 지금 리모델링을 받는 시기, 이 시기에 소비자가 바뀐 부분, 즉 재정 상황이 바뀌었을 수도 있고 가족이 바뀌었을 수도 있고 또는 뭐 아파서 또는 다쳐서 이러한 어, 경험을 해봤을 수도 있고요. 거기에다가 나이가 바뀌었으니까 또는 실제 이 고객이 여러 가지 그 보험과 관련된 이러한 제반 사항들이 바뀌었기 때문에 과거와 지금 무엇이 바뀌었는지 이 부분들을 체크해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결국 이 상황을 다 종합해서 고객한테 알맞은, 즉 뭐 차라고 다 똑같은 차가 아니지 않습니까? 똑같이 탈 수 있지만 누구는 벤츠를 탈 수도 있고 누구는 어, 소형차를 탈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에 맞춰서 결국 소비자가 충분히 납득할 만한, 그리고 불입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에 맞춰서 현재 상황에 맞는 리모델링을 제안하는 것이 가장 핵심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요, 첫 번째, 이번 시간은 첫 번째 시간은요, 바로 어, 보장 범위를 넓히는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할 겁니다. 자, 대표적인 게 우리 뇌질환 한번 들어볼까요? 자, 뇌출혈, 예, 혈관에 출혈이 발생하는 거고, 그리고 뇌졸중은 뇌경색을 포함하고 있죠. 뇌출혈과 뇌경색을 포함하고 있고, 뇌경색은 혈관이 막히는 거. 그리고 뇌혈관 같은 경우는 출혈이나 경색으로 명시되지 않은 뇌졸중. 이런 식으로 보장의 범위를 넓-, 범위를 넓힐 수가 있죠. 심장질환 대표적인 게 급성심근경색증, 그리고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로 가게 되면 협심증을 포함하고 있다. 그리고 대한민국이 과거에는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만 보상을 해줬는데 이제는 부정맥 대표적인 거를 말씀드리면 포함하고 있는 기타 심장질환 진단비까지 나왔다. 그리고 사망보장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상해 사망과 질병 사망을 갖고 있는 고객들한테 일반 사망을 이런 식으로 보장 범위를 넓히는 컨설팅을 합니다. 근데 이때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당연히 발병 확률입니다. 뭐 뇌출혈은 구 점 오이 퍼센트, 뇌경색은 사십오 퍼센트, 뇌졸중 뭐 육십 몇 프로, 뇌혈관 백 퍼센트. 자, 보험사에서 보장하는 범위를 기준으로 이렇게 보장 범위를 넓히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고, 결국 보험 상품을 판매할 때 이런 통계, 확률은 매우 매우 중요한 컨설팅 요소가 됩니다. 그런데 제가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건 바로 뭐냐면, 자, 확률의 개념을 좀 재정립해 드리고 싶습니다. 자, 로또 구매하십니까? 자, 로또 일 등 확률이요, 팔백십사만 육천삼십분의 일입니다. 이걸 숫자로 나오면요, 영 점 영영영 영영영 일이삼 퍼센트입니다. 감이 오시나요? 자, 대한민국이라는 지형에서 살다가 번개 맞을 확률보다 천이백 배 높은 게 바로 로또에 맞을 확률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저는 이 확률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로또를 삽니다. 자, 로또를 왜 살까요? 네, 저는 될 것 같으니까, 가끔 좋은 꿈을 꾸면 될 것 같으니까, 이런 마음으로 제가 로또를 삽니다. 그런데 우리 남성이요, 남성이 경제활동기의 사망 확률이 거의 이십 퍼센트에 가깝습니다. 자, 로또 일 등 될 확률과 비교해보면 뭐 몇백만 배 더 확률이 높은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비자분들 입장에서 로또는 사고, 예, 남편은 사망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러한 확률의 개념을 소비자분들은 갖고 있다는 것이죠. 이게 뭐냐면 바로 긍정확률과 부정확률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내가 될 것 같은 경우는요, 아무리 확률이 낮아도 그것을 원하는 것이고, 자, 부정하는 거, 좋지 않은 거, 이런 것들은 확률이 높아도 내가 이걸 무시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소비자의 머릿속에 있는 확률은 이러한 긍정, 부정 확률, yes or no 확률을 갖고 있다라는 것이죠. 물론 앞서 말씀드린 뭐 뇌출혈 확률, 뇌경색, 뇌졸중 이런 확률이 필요 없다라는 게 아, 아닙니다. 매우 중요한데 처음부터 소비자분들한테 이러한 확률 개념을 우리가 주입시키려고 하면 컨설팅에서 약간의 아, 벽이 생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개념을 알고 소비자한테 이런 확률의 개념을 처음부터 너무 주입시키지 말자. 이게 이제 제가 보장 범위를 넓히는 컨설팅을 할 때 중요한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소비자분들 발생하지 않을 확률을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분들한테는 어, 설득, 계속 설득시키는 것은 부담이 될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자꾸 보험 상품을 강요하는 게 될 수도 있죠. 그래서 납득시킬 수 있는 그러한 근거를 소비자분들한테 말씀해 드려야 된다라는 것이죠. 세 명 중에 한 명이 암, 암에 걸리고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 소비자분들은 그 세 명 중에 암에 안 걸린 두 명이 나야. 이 생각부터 먼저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소비자한테는요, 우리가 보장 범위를 넓히는 컨설팅을 할 때는 손해볼 수 있는 이 근거를 말씀드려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주변에 뇌경색 진단받으신 분 혹시 보셨습니까? 만나보신 적 있으십니까? 또는 어, 그런 경험 또 청구는 해보셨습니까? 실제 뇌경색 진단 예후가 어떤지 아십니까? 뭐 실제 뭐 편마비가 오신다거나 예를 들어서 언어가 조금 부정확해지거나 불편해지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경우는요 굉장히 심각한 경우고 대부분은 그냥 두통에서 끝이 납니다. 예, 그래서 실제, 실제 뇌경색 진단을 받으신 분들이 보험금 청구를 하게 되면 분쟁이 엄청나게 심합니다. 그런데 이게 앞으로 점점 많아질까요? 적어질까요? 엄청, 엄청 많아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대한민국은 오십일 년째 기대수명이 늘어나고 있고, 기대수명이 늘어나는 가장 큰 핵심적인 이유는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바로 의학기술 발달입니다. 근데 이 의학기술 발달 중에서도 어디에 굉장히 힘을 쏟냐면, 예, 검진기술, 조기에 질병을 어, 잡아내는 이쪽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뭐 암을 정복한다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게 조기에 빨리 암을 발견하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쪽으로 기술들이 계속 좋아지고 발전하다 보니까 결국은 조기에 진단을 내리고, 조기에 진단을 내리다 보니까 결국 갖고 있는 보험의 보장 범위가 요런 서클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요 정도 서클 자꾸 밖에서 진단을 받게 되는 거고, 또는 이 경계선에 있는 거, 이것들이 되레 더 문제입니다. 보험금을 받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지급하지 않는다라고 하고, 이게 보험사가 무조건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실제 어, 전문가들과 만나 상담을 해도 굉장히 모호하다. 결국 의사들은 치료 목적으로 진단을 내리는데 보험사에서는 병리학적으로 진단을 내리다 보니까 이 갭이 크다. 결국 분쟁의 소지가 계속 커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고객님이 갖고 있는 이 보험은 앞으로 계속적으로 의학기술이 발달되면 발달될수록 고객님이 건강하지 못한 시기에는 보험금을 받지 못할 또는 분쟁에 휩싸일 확률이 굉장히 높아진다. 이런 식으로 해서 손해볼 확률을 얘기하게 되면 결국은 소비자분들은 필요성을 좀 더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확률 같은 걸 얘기하면서 뭐 다 아시잖아요. 어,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어, 뭐 수도관이 터지는 거는 먼저 막히고 터진다. 막히는 것이 터지는 거에 비해서 뭐 오 점 오 배, 육 배 빈번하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소비자분들한테 확률 개념을 얘기하고 여기에 이제 보험료를 안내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손해볼 확률을 얘기하는 거고, 또 최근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 부정맥을 보장해주는 상품이 나왔습니다. 자, 대한민국은요, 여태까지 심장질환 중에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만 해줬는데 부정맥을 보장하는 기타 심장질환 진단을 보장하는 담보가 나왔단 말이에요. 이건 굉장히 좋은 거죠. 소비자 입장에서는요, 어, 이 상품을 무조건 taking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자, 심장질환 중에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 같은 경우는 자, 협심증을 예로 들자라면 혈관, 이 혈관이 문제가 생기는 질병인 거고, 부정맥 같은 경우는 다 아시다시피 심장 자체 문제가 생기는 거기 때문에 뭐 환자 수는 당연히 이 혈관 질환의 환자 수가 많지만 부정맥이 훨씬 더 치명적이라는 거죠. 이걸 왜 보장을 그동안 안 해줬느냐?
이 부분을 건드려야 된다는 것이죠. 대한민국 보험사 이거 왜 안, 안 해줬겠습니까? 그만큼 보장을 해주게 되면 위험하니까 손해율이 높을 수 있으니까. 그런데 대한민국 보험사들이 엄청난 경쟁, 뭐 이게 옳고 그른 걸 떠나서 이 상황에서 이런 담보까지 나왔다. 그래서 정말 지금은 보장 범위를 넓힐 수 있는 좋은 기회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소비자분들한테 좋은 리모델링 기회가 주어지기 때문에 이때 이 담보를 꼭 컨설팅해서 어, 채워 놓으시면 좋다. 이렇게 이제 컨설팅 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보장 범위를 넓히는 이러한 컨설팅에 확률의 개념은 매우 중요하지만 처음부터 소비자분들 머릿속엔 그런 개념이 갖춰져 있지 않기 때문에 이거로 너무 밀어붙이는 것보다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yes or no 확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손해볼 확률, 이런 것들로 소비자의 머리를 먼저 열고 그 다음에 확률 개념을 대입시켜서 어, 담보를, 즉 보장 범위를 넓혀놓는다라면 소비자분들이 충분히 오케이를 하고 그리고 우리의 제안에 yes라는 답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보장 분석 이후에 리모델링을 할 때는요, 결국 여기에 마케팅이라는 개념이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소비자분들이 그런 생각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소비자분들은 우리의 앞에 벽을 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러한 벽을 먼저 뚫고 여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그래서 이러한 화법들을 익히신다라면 굉장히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봅니다. 첫 번째 시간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